각종 전선이 엉켜있는 모습을 보며 스트레스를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케이블들이 뒤엉켜서 정돈이 안되면 작업할 때마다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무엇보다 공간이 좁아지면서 먼지와 오염이 쌓이기 쉬워서 더욱 답답해지곤 합니다. 특히 자주 사용하는 전원선이나 패드의 선이 엉키면 사용자가 번거롭게 느끼고 되는 대로 정리를 하게 되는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재사용 가능한 벨크로 케이블 타이는 이러한 고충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벨크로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어 원하는 대로 조정하여 사용할 수 있고 정리가 필요할 때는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또 쓰리엠 강력 접착제로 부착이 가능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설치가 용이합니다. 전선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면 작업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 집중력도 상승하게 됩니다. 사용법도 간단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구매한 고객들 사이에서 재구매율이 높은 제품으로 사용자들은 한 번의 구매로 더 이상 전선 문제로 고민하지 않게 되었다고 전합니다. 많은 리뷰에서 편리함에 대한 호평을 받고 있으며 그 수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증거는 더욱 신뢰를 줍니다. 전선 문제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이 제품을 통해 정리의 쾌감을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사용하면 다시는 엉킨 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